원형은 그래서 핍토입니다. 고전 헬라어 펫에서 유래되는데 신이 격노하다. 여러분, 영혼이 무너질 때는 신이 격노해요. 누구한테 격노하겠어요? 마귀한테 격노하겠죠. 우리 영혼한테 격노하는 게 아니죠. 그 다음에 신으로부터 떨어져 나가다. 이게 무너지는 거예요. 신으로부터 떨어져 나갔으니까 그가 돈 조금 때문에 시험 드는 거죠. 내 영혼을 500만 원에 팔아먹고 200만 원에 팔아먹는 거예요. 상처를 받았으니까. 이게 와디 지역이 뭐예요? 아깝다. 이건 와디 지역인 거야. 여러분, 천국하고 500만 원하고 바꿀 수가 없잖아요. 근데 지금 현재 목회자들이 약하게 키워요. 약하게. 십일조 안 해도 된다고 그러고, 어디 예수님이 십일조 안 해도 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신으로부터 떨어져 나가다, 위에서 떨어지다, 날아가다, 부담 주어 가하다, 그 다음에 구걸하다. 이제 구걸하게 만들어요. 뭐를 구걸하게 만듭니까? 신앙을. 아무것도 몰라요. 왜? 신에서 떨어져 나가서. 근데 두려워서 교회는 다녀요. 어떻게 다녀요? 옮겨서 다녀요. 그 교회를 못 다녀요. 왜요? 무서워서 가는 거예요. 자기들은 상처받아서 갔다고 하지만 무서워서 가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으면 언젠가는 죽는 의식을 해요. 제단에서. 은혜를 많이 주면 제단이라는 곳이 어디냐면 우리는 십자가예요. 사명 앞에 죽지 아니하면 내가 탁탁탁 나와요. 우상을 안 섬긴다고 하지만 다 자신이 우상이에요. 이것만큼은 안 된다고 하는 것이 우리 인간에게는 너무 많아요. 응? 그 소리만 하지 말라 소리가 너무 많아요. 그런데 성령님은 그 소리를 하라요. 그래 어둠의 권세가 나가잖아요.